운동 모르시는 상태로 오시더라도 블랙포스짐에서는 삼 개월 정도 배우시면 지구상의 어느 헬스장을 가서라도 혼자서 운동할 수 있게끔 해드린다고 약속을 드리겠습니다. 유산소 같은 경우는 러닝머신 아홉 대, 천국의 계단이라고 하죠. 클라이밀 두 대, 사이클 세 대, 웨이트 머신 같은 경우에는 라이프 휘트니스사의 해머 머신들과 뉴텍 토처라인, 프로텍 스포츠 세 가지 브랜드로 이루어져 있고요. 여성분들도 헬스에 관심을 많이 가지고 하시는데 남성분들만 주로 할 수 있는 상체 운동 머신들만 있는 게 아니라 힙 운동을 할 수 있는 다양한 기구들도 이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프리 웨이트에도 스미스 머신과 파워렉, 고정 바벨과 이제 덤벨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블랙포스짐에서는 에너지 드링크와 단백질 음료, 아메리카노 판매를 하고 있어요. 야외 테라스도 이제 구비가 돼 있어서 운동 전후로 휴식 공간으로도 사용을 할 수가 있고 포토존으로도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블랙포스짐 교대점을 등록하게 되시면 논현동 일 호점 두 지점 다 통합으로 이용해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선생님들은 전부 다 경력이 오 년 이상 된 전문 코치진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보디빌딩이나 피트니스 대회를 참가하시는 선생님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자기 몸을 직접 다 만들어 보신 분들이기 때문에 어떤 회원님들이 오셔도 자신 있는 수업이 가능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피티 같은 경우 오십 분 수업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합리적인 가격대로 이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피티를 등록하게 되시면 회원권 포함이 되어 있고요. 라카랑 운동복도 다 포함되어 있는 가격입니다. 회원권을 끊어놓고 안 나오신 분들 많잖아요. 반복된 실수를 이제 하지 않게끔 선생님들이 모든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방법을 가이딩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운동이 힘들어서 나오시다가 흥미를 잃고 몸의 변화도 못 느끼셔서 안 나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신데 저희 블랙포스짐 교대점에 오셔서 운동을 하시게 된다면 정말 재미있게 운동을 하실 수 있습니다. 웰컴 피티를 진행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보다 운동에 흥미를 느끼실 수 있도록 저희가 지도를 해드릴 거고요. 흥미를 느끼신다면 꾸준하게 운동을 나오실 수 있기 때문에 재미있게 운동하시면서 몸의 변화를 느끼시고 앞으로도 꾸준하게 운동을 하시는 데에 도움을 많이 드리고 싶습니다.
회원권 삼 개월을 등록하게 되시면 피티를 이 회, 육 개월을 십이 개월 등록하게 되시면 삼 회를 진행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수업은 삼십 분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인바디 체성분 검사와 운동 목적에 맞는 전문 트레이너 선생님들께서 그거에 맞는 가이드라인을 제시를 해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센터의 모든 시설을 다 이용할 수 있도록 기구 사용 설명 친절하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운동을 사랑하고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블랙포스짐에 오신 모든 회원들께서도 재미와 흥미를 찾을 수 있도록 정말 최선을 다해서 노력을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다짐 회원님. 저희 블랙포스짐에서의 피티 삼 개월이면 지구상의 어떤 헬스장을 가서라도 혼자서 운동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저와 함께 재밌는 운동 한번 해보시죠.